네, 오늘은 더본호텔 뷔페 탐모라입니다. 더본호텔은 제주도 아래쪽인 중문지역에 위치해 있는데요. 여기는 신라, 롯데, 조선 같은 워낙에 좀 짱짱한 형님들이 많은 동네다 보니까 더본호텔은 가격이 상대적으로 조금 샤이합니다. 당시 이 인 조식 포함해서 일 박에 십육만 오천 원이었고 지금은 휴가철이라 일, 이만 원 정도 더 비싸더라고요. 그리고 더본호텔 뷔페인 탐모라는 그 호텔 일 층에 위치해 있는데 예전에는 외부 손님들도 입장이 가능했습니다. 근데 그 수요가 너무 많았는지 지금은 투숙객들 외에는 입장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식사 시간은 오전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총 세 시간이고 가격은 인당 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우선 입장하면 가장 먼저 보이는 건 튀긴 꽃빵이랑 연유고요. 옆으로는 호텔에서 직접 만든 햄과 체다 치즈가 놓여 있습니다. 근데 맨날 발냄새 나는 치즈들만 보다가 간만에 이런 근본 치즈를 보니까 어 되게 좀 특이하고 신선하더라고요. 그리고 학교 다닐 때 많이 먹었던 게살이 들어간 사라다도 있기 때문에 옆에 있는 햄이랑 치즈 그리고 게살 샐러드랑 해서 그 반대편에 있는 식빵 가지고 샌드위치도 만들어 먹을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야채 그릴 샐러드와 새우 세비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기다 훈제 연어와 함께 각종 풀떼기 및 드레싱이 준비되어 있고요. 뒤편에는 과일이랑 진짜 오랜만에 보는 후르츠 칵테일, 그리고 요거트도 두 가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요거트는 호텔에서 직접 만들었다고 하는데 그 요플레 같은 기성 제품들보다는 단맛이 조금 덜하더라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직접 만든 머핀과 각종 주스, 그리고 우유랑 시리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근데 저는 일단 뷔페에 시원한 주스가 준비되어 있으면 무조건 플러스 점수를 주고 시작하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뷔페 음식들은 먹다 보면 되게 좀 느끼하기 때문에 그걸 씻어내려면 음료수나 술 같은 게 조금 필요한데 이 호텔 뷔페 개 호텔은 콜라 하나 시키려고 하면 만 원씩 받아쳐. 콜라 한 캔에 만 원씩 받는 데다가 또 과일 주스 같은 것도 없는 곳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언젠가부터는 뷔페에 저렇게 시원한 주스가 준비되어 있으면 개인적으로 플러스 점수 주고 시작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까지가 입장하면 가장 먼저 보이는 파트의 음식들입니다. 그리고 뷔페 중간에는 이렇게 쌀국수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원하는 재료를 그릇에 넣어서 건네주면 직원분이 조리해서 다시 돌려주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메인 파트인데 여기는 나오는 메뉴가 매일 조금씩 바뀌는 것 같더라고요. 우선 첫날은 된장찌개와 함께 버섯이 들어간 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소고기 스프랑 시금치 계란구이, 가지튀김과 어향소스, 그리고 헬창대 피티에스디 오는 맛인 닭고기 완자도 준비되어 있었는데요. 그 옆으로는 녹차가 들어간 두부랑 양념장, 그리고 간장 불고기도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돼지고기는 국내산을 사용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것도 미나리랑 같이 볶은 돼지고기 볶음, 다음은 앞에 나왔던 반찬들이랑 같이 먹기 좋은 쌀밥과 배추김치랑 백김치, 그리고 당근채 볶음이라던가 유채나물, 돈나물, 무생채나 시금치나물 등 각종 반찬류들이 꽤 많이 준비되어 있는데 그 양념장 같은 것도 달래 양념장이라던가 돼지고기가 들어간 고추장을 써서 감칠맛이나 향 같은 부분에서 신경을 많이 쓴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은 호밀빵과 식빵, 그리고 크로와상 등이 준비되어 있는 베이커리 코너인데 이렇게 기계를 통해서 빵을 구운 다음 버터나 딸기잼, 그리고 사과 당근잼 등을 발라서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여담인데 저도 빵을 기계에 넣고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다 구워지자마자 어떤 꼬맹이가 그냥 슥 하고 가져가더라고요. 바로 눈앞에서 스틸 당했습니다. 아, 요새 애들 무서워요. 아, 그리고 여기서 저 사과 당근잼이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뭐 저도 당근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이게 사과가 들어가서 그런가 새콤달콤하니 괜찮더라고요. 게다가 딸기잼은 또 너무 흔하다 보니까 약간 색다른 느낌으로 한번 드셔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베이커리 옆에는 커피 머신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까지 모든 메뉴를 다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둘째 날인데요. 첫날이랑 다른 메뉴들만 빠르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야채 그릴 샐러드가 해산물 샐러드랑 버섯구이로 바뀌어서 나왔고, 새우 세비체가 준비되어 있던 자리에는 에그 포테이토 샐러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요거트도 딸기 요거트에서 망고 요거트로 바뀌었더라고요. 그거 외에는 이쪽은 크게 바뀐 건 없었습니다. 이 가장 많이 바뀐 건 메인 코너인데 우선 첫날에는 소고기 스프가 나왔고요. 둘째 날에는 햄 양송이 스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햄이 들어간 스크램블, 마찬가지로 햄이 들어간 토마토 파스타, 그리고 또 햄이 들어간 마라두부와 생선구이인데 어, 여기는 햄을 직접 만들어서 그런가 어, 햄이 아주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여기저기 되게 많이 들어가네요. 그리고 소세지나 각종 햄 종류도 꽤나 많이 나옵니다. 박서준이 되게 좋아하겠네요.
소세지. 와, 저 내 favorite인데.
그리고 첫날은 조금 더 한식스러운 메뉴가 많았던 반면 둘째 날은 파스타라든가 스크램블처럼 약간 양식스러운 메뉴들도 살짝 섞여서 나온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블랙 빈 소스와 돼지고기랑 청경채를 함께 볶은 돼지고기 요리, 수제 소세지랑 햄 야채 볶음, 그리고 첫날은 닭고기 완자였는데 둘째 날은 돼지고기로 만든 완자가 나왔더라고요. 근데 개인적으로 돼지가 훨씬 나았습니다. 그리고 국 종류는 첫날에는 된장찌개, 둘째 날은 소고기 미역국이 나오더라고요. 죽도 첫날에는 버섯죽, 둘째 날은 해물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준비되는 음식들의 전체적인 틀은 비슷하지만 이 세부 구성은 매일 조금씩 바뀌는 것 같아요. 다만 만족도는 둘째 날이 조금 더 높았습니다. 특히 햄채소 볶음은 약간 사각형으로 생긴 햄이 사용되는데 확실히 소세지보다는 이게 조금 더 씹는 맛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마라두부나 스크램블, 그리고 이런 불고기 종류도 둘째 날이 더 나았습니다. 그래서 총 두 번 정도 방문해본 소감은 그 음식들의 맛 자체는 되게 좀 노멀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가격이 가격이다 보니까 불고기 같은 메인 반찬들은 그냥 적당히 괜찮은 구내식당이나 기사식당 정도의 맛이었고, 많은 메뉴에 들어가는 햄들은 그 시중에서 파는 햄들보다는 염도가 조금 낮은, 즉 짠맛이 좀 덜한 게 특징이었는데요. 일반적으로 식당에서 쓰는 햄들보다는 확실히 퀄리티가 괜찮았습니다. 근데 목우촌의 주부구단처럼 돼지고기 함량이 좀 높은 햄들과 비교하면 그거는 조금 빠지긴 하더라고요. 근데 뭐 빵이랑 시리얼, 그리고 뭐 샌드위치나 스프, 또 한식과 함께 쌀국수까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뭐 비빔밥을 해 드셔도 좋고, 아니면 뭐 불고기랑 국이랑 해서 백반처럼 드셔도 좋고, 또 다 드시면 빵이랑 같이 커피도 한잔하고 또 후식으로 과일까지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만 이천 원이라는 가격을 생각하면 충분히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기서 저처럼 여행에서의 한 끼 한 끼를 되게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음식 오타쿠 분들, 특히 제 채널 보시는 분들 중에는 그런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은데 그런 분들에게는 추천드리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이 뷔페라는 게 맛만 봐야지 하면서 들어가도 괜히 이거저거 주워 담다 보면 나올 때 또 엄청 배부르기 때문에 그러면 아침이랑 점심까지 총 두 끼를 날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조식은 그냥 패스하시고 제주도까지 갔으면 약간 그 지역에서 유명한 음식들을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런 쩝짝벽국이라던가 아니면 그 지역에서 되게 오래된 노포 중국집, 그것도 아니면 차라리 바로 앞에 있는 연돈을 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연돈이 지금은 치즈카츠만 포기하면 줄을 안 서고도 예약이 가능하기 때문에 만약에 제 주변 사람이 더본호텔에 묵는다고 하면 어 저는 뷔페보다는 연돈을 조금 더 추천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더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